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명기 32장 34절부터 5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로다. 또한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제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전제의 제물인 포도주를 마시던 자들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를 위해 피난처가 되게 하라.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내가 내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라. 내 화살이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이 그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피살자와 포로된 자의 피요 대적의 우두머리의 머리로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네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오늘 본문에서는 불순종으로 위기에 놓인 자기 백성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크게 네 가지의 중요한 측면으로 나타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시고 우리의 구원을 약속하시며 우리의 찬양을 불러일으키시고 우리의 죄 사하심을 보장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십니다. 죄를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무능함, 인간에게는 그것을 바로잡을 능력이 전혀 없다는 것 역시 드러내십니다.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았던 우상들이 우리가 정말로 어려움에 처할 때 얼마나 무력한지를 깨닫도록 제대로 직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의지하던 모든 것들이 정작 내가 도움을 필요로 할 때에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헛된 것들을 위해 하나님을 배반한 우리의 죄악이 얼마나 크고 어리석은 것인지 깨닫고 회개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구원을 약속하는 분이십니다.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불순종하는 백성들과 달리 하나님은 신실하게 자신에 대하여 내가 그인 줄 알라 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을 언약의 이름으로 소개하십니다. 언약의 하나님은 자신이 언약하신 대로 백성을 살리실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향한 보복과 구원의 일은 모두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복은 개인적인 원한을 갚는 것이 아니라 공평과 정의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을 실현하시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불러일으키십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 보복하시는 하나님, 공평과 정의를 실현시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죄사함을 보장하십니다. 하나님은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백성들을 위해 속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해 속죄하시리로다. 속죄란 덮어 가리움, 제거함 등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속죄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속죄하십니다. 모세는 과거에 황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에게 내가 너희 죄를 혹시 속죄할 수 있을지 모르니 하나님께 올라가겠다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자기를 생명책에서 지우시라고까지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모세의 제안을 거절하였습니다. 모세의 희생이 감동적일 수도 있지만 그 희생은 결코 속죄의 대가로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는 더 완전한 제물, 곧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는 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그 제물을 준비하시고 우리의 죄를 속죄해 주시는 것입니다. 속죄는 우리의 몫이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를 인도하는 우리와 같은 사람의 리더도 아닙니다. 그것이 아무리 모세와 같은 위대한 인물이라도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운명에 대한 말씀으로 마쳐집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을 멀리서 바라만 볼 수 있고 그 땅에 들어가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그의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이처럼 엄하고 두려운 것입니다. 모세마저도 그 기준에 의하면 자격 미달이라는 것입니다. 속죄는 오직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출애굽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얻어졌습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에 들어가 유업을 얻는 기쁨은 말씀에 순종할 때 주어집니다. 모세를 비롯한 출애굽 1세대는 하나님의 은혜로 어린 양의 피를 통해 출애굽의 구원을 얻었습니다. 홍해를 지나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불순종으로 인하여 약속의 땅에서 즐거움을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우리의 구원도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얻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달렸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은 헛된 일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인 것입니다. 45절을 보면 모세는 이제 모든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쳤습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 너희가 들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너희 자녀에게 명령하여 모두 지켜 행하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라고 합니다. 때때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헛된 일처럼 느껴집니다. 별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손해보는 것 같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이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헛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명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우리를 살게 합니다. 우리의 유일한 살 길입니다. 말씀이 나를 올바른 방향에 서 있도록 인도하고 그때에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은총을 베풀어 주실 수 있기 때문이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평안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못 받고 있는 것 같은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의 자리에 엉뚱한 우상이 놓여 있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는 엉뚱한 자리에 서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새기고 지켜 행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그것을 명령하여 우리와 같이 지켜 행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지켜 행하는 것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